이번 시간에는 복제본을 활용해서 눈 내리는 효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눈 오브젝트를 만들어 주겠습니다. 세로 그리기 페이지로 이동해서 눈을 그려주세요. 저장을 하시고 블록 탭으로 이동해주세요. 계속 반복하며 복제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계속해서 0.1초마다 자신의 복제본을 만들어주세요. 복제본이 생성되었을 때 랜덤한 위치로 눈을 이동시키겠습니다. X좌표는 마이너스 240에서 240, Y좌표는 가장 위인 140으로 이동해줍니다. 생성되었으면 눈이 내려와야겠죠? 2초 동안 Y좌표를 마이너스 280만큼 이동합니다. 이제 이 복제본은 역할을 다했으니 삭제해줍니다. 화면 가운데 걸리적거리는 눈의 원본을 숨겨줍니다. 원본을 숨겼으니 복제본은 코드로 보이게 만들어줘야 합니다. 잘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눈이 너무 튀니까 투명도를 살짝 조절해줍시다.